안녕하세요. 서른네 세 청년 박지혜입니다. 저는 여기저기를 떠돌면서 미술을 매개로 자리를 펼치거나 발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입에 잘 붙지 않지만 본업을 작가라고 소개할 수 있을 만큼 열심히 그리고 진정성 있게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으로 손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디자이너, 공간 제작자, 목수, 선생님과 같은 여러 직종에 걸쳐서 다양한 가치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삶을 지향합니다. 우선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다른 많은 작가분들처럼 저도 텅텅 비어있는 일정으로 매해를 시작하는데요. 그 불안함이 도전의식이 되고 몇 번의 갈림길을 지나면서 지금 이곳까지 저를 인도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선발이라는 형식도 결국은 사람의 인연이라고 했던 한 선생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번 인연이 신뢰와 지지로 이어져 서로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이천삼 년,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전공을 정한 뒤로 계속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소하고 입체 조형을 공부했어요. 제가 만들어내는 것들은 상당한 부피를 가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쌓여만 가는 작품을 주기적으로 처리해줘야 했어요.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의 균형을 스스로 잡아야 작업을 지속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관심사도 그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상적인 목표를 꿈꾸는 현실의 질서, 바꿔 말하면 규칙, 제도, 양식, 단위 같은 다수의 편의를 위한 사회의 질서를 작업의 소재로 사용합니다. 이 재료들을 가지고 하는 이야기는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의 빈틈이에요. 아주 일상적인 사물이나 경험을 기록하고 관찰하면서 이상하게 이상한 구석을 발견하면 이게 정말 최선일까? 나는 이런 현상에 진심으로 동의할 수 있을까? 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각화된 질문을 툭툭 던져놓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매 상황에 최적화된 생존 방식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제 작품들을 하나의 이미지로 엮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특징적인 표현 기법이나 시그니처가 될 만한 물성을 지속적으로 사용하지도 않고요. 다만 저는 여행하고 글을 쓰면서 삶에 밀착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작품이 제작된 시점에 세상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또 무슨 작품들과 함께 공개되었는지를 살펴봐 주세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작가의 의도에 더 가까워지실 수 있을 거예요. 한 작가가 오랜 시간에 걸쳐 몰두해온 문제의식을 일종의 궤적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어떤 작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언급할 만한 게 없습니다. 여전히 궁금한 것 투성이고 어, 제 의지대로 되지 않는 일이 태반인데다 닥치지 않은 미래에 대해 미리 판단하기 부담스럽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올해 소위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긴 호흡의 작업, 데드라인이나 비용에 상관없이 꾸준히 수행할 수 있는 습관 같은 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